저는 지금 현재까지 대한민국 육군 대위로 복무를 해오면서 이런 총기 난사는 경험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어떻게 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대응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근데 답은 간단하죠. 우리는 명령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격오지입니다. 휴전선이 코앞에 있는 최전방. 이 인계선 상공에 구조 헬기를 띄우는 데는 사령부의 허가가 필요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이 현장을 전혀 모르는 그 사령부의 허가라는 게 때로는 얼마나 길고 늦은 기다림이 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혹행위를 당했다고 해서 사람을 죽여도 되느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가혹행위를 했다고 해서 죽어 마땅하느냐? 그것도 물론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적어도 저 같은 군인 때문에 눈앞에서 사람이 죽어가는데 명령만 기다리면서 방관하는 거, 그거는 안 된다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조석봉, 김루리, 정영범, 나중석까지 이거 다 우리가 만든 현실 때문에 아, 개인의 과실. 그러면은 어, 그 개인들은 무엇 때문에 함께 모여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군대에 왔습니까?
그들은 모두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에 왔습니다. 근데 같이 생활을 하다가 지금 누가 누구를 죽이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 나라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 증거가 없다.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다. 그럼 그런 나라를 위해서 아니지. 아니, 그들은 무엇을 위해서 군인이 됐습니까?